이 상복 입을 수에 있을 때 무조건 그렇게 되는 건 아닌 거죠?
아, 그럼 무조건 그러지는 않지.
음,
근데 이제 운기가 조금 나쁜 사람들은 음, 집안에 좀 그럴 수 있죠.
네. 음, 그런 것도 조심하고 피해갈 수도 있는 거죠.
음, 음. 음, 음. 뭐 예를 들어서 명을 이어간다든가 의술적으로 뭐 약을 먹어도 잘 안 될 때는 어떤 이런 무속의 힘을 좀 빌려야죠.
네. 네. 음,
기운이라는 게 있잖아. 기운. 뭐든지 기운에 따라 우리가 변해가는 거니까.
음, 이번 시간에는 임인년 하반기에 상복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운세, 띠 혹은 나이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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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렇게 상복을 입을 수 있는 수가 걸릴 때는 우리가 거진 삼재 아군 들었을 때 또 뭐 삼재라고 다 나쁘지는 않지 않냐 이런 말도 하는데, 어, 삼재 때 좋은 운기가 들었을 때가 있죠. 근데 삼재는 삼재더라고요. 그러니까 삼재 때 어, 우리가 십이 간지가 열두 띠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십 년, 구 년은 좋은 기운, 삼 년은 나쁜 기운 이래, 이러는데 그때 안 좋은 일을 많이 당하죠. 근데 이제 어, 신자진이 올해는 삼재다 보니까 삼재 기운에 많이 걸리다 보면 또 집안에 안 좋은 사람들, 뭐 어른들이 아프다든가 이러면 내가 복을 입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올해는 충이 많이 먹은 자들은 조금 어, 이 기분 때 좀 조심을 해, 하반기 때 조심을 많이 해야 된다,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어, 쥐띠, 용띠, 원숭이띠. 근데 특히 원숭이띠 더 안 좋고, 어, 그리고 올해 뭐 복을 입을 수 있는 가장 어, 강한 사람들이 원숭이띠, 아니, 저, 원숭이띠, 음, 원숭이띠하고 또 어, 호랭이띠들, 어, 호랭이띠들도 좀 안 좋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어, 기운이 호랭이띠들도 좋은 기운으로 가긴 하지만 아주 확 풀렸다고 볼 수가 없고, 우리가 뭐든지 이 기운의 움직임이 많잖아요. 그리고 또 어, 참고로 닭띠들도 좀 안 좋다라고 저는 봐요.
음,
음, 원숭이 닭띠들이 참 많이 안 좋을 것 같고, 부모네들이 조금 음, 많이 아픈 사람이 있다 하시면 음, 상복을 좀 입을 수 있으니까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고, 이런 사람들은 조금 올해 삼재가 많이 든 사람들은 용궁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봐요. 그래서 어, 원숭이띠, 닭띠, 어, 그리고 호랭이띠 이렇게 저는 좀 안 좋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은 조금 각별히 윗사람들, 집안의 엄마 아빠 아니면 뭐 이간에 뭐 할머니 할아버지 상복을 조금 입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, 음, 특히 갑인생들, 범띠, 음, 기운 자체가 안 좋고 임자생도 많이 안 좋고, 음, 그리고 임신생, 음, 원숭이띠 많이 안 좋게 보이고요. 그리고 어, 병인, 병인생, 대흉살 들어온 사람들, 병인생 어, 많이 안 좋게 들어오고, 또 무신생, 무신생 쉬운 여섯이죠. 어, 안 좋게 들어와요. 그리고 마흔둘 닭띠, 신유생들 정말 비극적이지. 그리고 자기 코에 자기가 가는 사람들, 어? 어, 경인생, 경인생도 많이 안 좋게 들어와. 어, 경인생, 그리고 어, 또 의류생, 닭띠 칠십여덟이지. 자기가 자기 코에 상, 저기 뭐 상복을 <laughs> 입을 수가 있죠. 이런 분들은. 뭐 대체적으로 이제 띠로 얘기하고 이제 그러는데, 거기에 이제 또 우리가 일월 시에 조금 많이 안 좋은 사람들, 어, 그런 사람들이 또 걸려 있으면 조금 힘들죠. 이런 분들이 조금 올해 하반기도 좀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수가 사나우니까.
이게 다 조심하면 피해갈 수 있는, 충분히 피해갈 수 있는 것들.
어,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복을 입는다, 운이 안 좋다, 그런 복을 입을 수가 있고, 또 이제 운 자체에서 기운이 많이 이렇게 기운 자체가 없으면 어, 어떤 사건 사고가 많잖아. 관재가 낀다든가 구설을 당한다든가 직계 뭐 재물을 잃은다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, 이제 지금 호명해 주는 게 있다라면 이제 피해갈 수 있는 거는 무속적으로 어떤 우리가 기운을 돕는 거지.
네.
무당집에 와서 잘 된다, 그래 잘 될 거야, 이런 희망을 가지고 오는 거고, 또 우리가 그런 굿이나 어떤 의뢰를 했을 때는 기운, 샤머니즘을 효를 하는 거고, 또 그 기운을 받아서 우리가 정화를 시키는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신비하게 또 푸닥거리를 하니까 뭐가 풀려. 또 신기하게 푸닥거리를 하니까 내가 어 그걸 모면할 수 있어.
이런 거를 가지고 우리 무당들도 밥 먹고 살잖아. 그쵸? 음, 그러니까 이게 꼭 백 퍼센트다, 어, 한 치 앞도 틀리다 할 수는 없지만, 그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거를 무속의 힘을 빌려서 우리가 기원과 아픈 환자들, 아픈 자들, 병원에서 못 고치는 것들 이런 거를 막아갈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좀 해서 모면할 수 있을 거라면 모면하는 게 좋고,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짜 집안에 조금 뭔가가 이렇게 아쉬움이 있는 분들이 있다라면 많이 노크를 하시고, 어, 정말 인연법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거든. 거기서도 무당과 인연법도 잘 만나야지만이 좋을 거다. 아셨죠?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
감사합니다.